벌써 팔 대가 됐네요. 전주문화재단이. 네. 그냥 육성으로 하겠습니다. 이해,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 지금 한 여름 이렇게 이제 더운데 굳이 이제 그 제가 이렇게 간담회를 갖자고 이렇게 한 것은 그래도 우리 전주문화재단이 시의 그 문화예술을 어, 지원하는 이제 중간 지원 조직으로서 제가 이제 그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어, 제가 가져가야 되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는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그 계획을 좀 어, 설명을 드리는 게 예, 맞겠다 싶어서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자분들 이렇게 함께 오시기 위해서 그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같이 이렇게 제가 가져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또 제가 아, 부족하거나 미처 헤아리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면 우리 기자님들께서 특히 이제 문화예술 부분에 이제 어, 전문 그 기자님들이시니까 자문해 주시고 또 힘을 아, 보태주시면 전주 문화예술 발전이 좀 더, 저는 뭐 목적이 딱 한 가지거든요. 그냥 전주 문화예술이 지금보다 조금 음, 나아졌으면 좋겠다. 좀 아, 폭넓게 우리 어, 문화예술인들, 시민들이 향유할 수 있고 누리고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목적을 향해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음, 역할이 무엇일까, 그 부분에서 이제 고민을 하고 그 부분에 어, 집중해서 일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기 문화재단에 이제 오면서 제가 그 계획했던 것들을 그냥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운영을 어, 크게 방향성을 가지고 어, 고민을 했던 부분은 너무나 이제 환경이 쉽게 빠르게 이제 변한다는 거죠. 더불어서 같이 공공 부분의 문화정책도 어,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서 여기에 좀 시기적절하게 대응해서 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좀 고민을 해봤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정부가 이제 이 차 문화진흥 계획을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그렇게 이제 계획을 했고, 그 핵심, 어, 과제는 문화로 인류 국가를 이제 도약하겠다는 거고, 또 국민과 세계인의 이제 마음을 사로잡아서 스며드는 문화 매력 국가 한국을 지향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 정부의 이 차 문화진흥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잘 아시다시피 우리 전주시는 가장 한국적인 도시 전통문화 도시 조성 사업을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서 이십 년 계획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진행을 해왔고요. 그 과정에 문화도시 전주 비전 수립을 했고, 이제 문화로 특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현재는 어, 대한민국 어, 문화도시를 지금 예비 지정이 돼 있고 본 지정을 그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통 한류의 심장, 미래문화 창발도시 전주의 에, 비전과 전략을 대한민국 문화도시에 지금 담고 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재단과 협력, 그 연계 협력해서 시민 주도형 어, 문화도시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어, 제가 좀 일조할 수 있겠다. 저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운영 방향을 이제 설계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대내외적으로 가장 그 시급한 부분이 벌써 이제 인구 성장률은 뭐 달리 말씀을 드리지 않을, 않아도 될 것 같고, 뭐 고령화도 이미 어, 육십오 세 이상이 지금 이십 퍼센트에 지금 이제 버금갈 정도로 환경이 지금 변화하고 있고, 그 지방 소멸 위기 관련해서 지금 이제 정부에서는 팔십구 개 도시에 대해서 지금 법을 만들어서 이미 지원을 하고 있고, 문화예술 부분은 이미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수도권에 집중이 돼 있는 이제 이런 그 여러 측면에서 이제 불균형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아, 착안해서 저는 어, 문화 불균형을 좀 부분적으로 좀 해소할 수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이 골고루 예술을 좀 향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관련해서 우리 공공 부분에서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함께 지원해서 보다 아, 창조적인 예술 역량이 발휘되고 수요자 중심의 문화가 좀 일상화될 수 있도록 우리 재단에 요구하는 것이 그것이라고 보고 이 부분에 좀 더 어, 중점을 두고 설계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문화재단에 제가 그 공모에 응하면서 계속 이제 고민을 어, 했던 부분입니다. 이제 이 부분이 되게 그 정성적으로 이제 비춰지는 건데, 정량적인 것보다 이제 정성적인 이 부분에 굉장히 그 고민의 지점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그래서 오랫동안 여러 어, 부분 다 고민을 어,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동시대 문화예술 서비스를 제공해서 시민들이 지금보다는 보다 가치 있는 삶에 조금이라도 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어, 전주가 이제 그 문체부에서 그 이 년 단위로 어, 조사하는 문화향 그 실태 조사를 보면 계속해서 전국 그 최고의 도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지역의 문화를 좀 더 높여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제 그 고민을 했고요. 그리고 시민들이 보다 다양하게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펼쳐지는 그런 문화 플랫폼을 우리 재단이 역할을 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비전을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창의적 문화 발신 플랫폼을 어, 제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 키워드는 창의적으로 그 역량을 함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의적 역량 함양은 우리 재단 식구들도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고, 우리 문화예술인들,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일반 시민들이 그 창의적인 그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 역량을 끌어모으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고요. 거기에 이제 그 부분적으로 서브 개념으로 이 부분을 그러면 변화를 통해서 어, 혁신을 할 거냐, 혁신을 통해서 변화를 가져올 거냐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모두가 함께 도약을 해서 끌어가면 어, 변화가 그 다음에 이어질 거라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고요. 더불어서 이것을 끌어가기 위해서는 뭐 열린 경영은 두 말할 필요가 없다, 이제 그렇게 보고 해서 열린 경영, 이에스지 경영까지 이제 같이 고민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 차 년도, 이 차 년도 이렇게 이제 그 큰 틀에서 이제 그 목표를 설정을 했고요. 이 연간 단위 목표들은 다시 우리 재단 식구들과 같이 고민을 해서 세부적으로 지금 현재 잘 해오고 있는 우리 문화재단의 업무 여기에 부과해서 어, 추가적으로 우리 재단 식구들과 다시 계획들을 수정, 보완해서 좀 알차게 재단을 꾸려가 보고자 합니다. 이제 세부 그 직무 수행은 이제 크게 어, 여섯 가지로 제가 이제 고민을 했고요. 그 중에 보편적 문화 향유 기반을 마련 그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그 세 꼭지로 해서 대한민국 문화도시 지정을 위한 연계 협력 추진입니다. 지금 어, 저희 그 시도 그렇고 우리 문화재단도 이 부분에 굉장히 지금 그 중요한 이제 업무에 지금 과제가 어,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팔복예술공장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문화예술이 지금 싹을 틔워가고 있는데, 팔복예술, 아, 팔복권역, 어, 전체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문화예술의 이제 창조 생태계를 어, 만들어가는데 그러한 그 거점을 어, 이 공간에 어, 만들어가는 거고, 또 시민주도형 문화도시 사업을 사업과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예술 콘텐츠를 어, 대한민국 문화도시를 통해서 어, 발굴해내는 그 중요한 역할이 우리 재단에 지금 그 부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적극적으로 저희가 시하고 연계 협력해서 어, 내년에 본 도시로 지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역별, 권역별로 어, 문화예술의 이제 불균형을 완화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뭐 이전에도 현재도 계속해서 고민을 해오고 있고 또 그 해왔던 그 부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문화재단의 그 시민들이라든가 문화예술인들은 끊임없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요구를 해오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부분적으로라도 그 불균형을 완화하는 것이 우리 재단이 해야 될 역할이지 않는가 이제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도 뭐 마을 조사라든가 이제 이런 조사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고, 현재도 각 마을별로 권역별로 이제 이런 활동들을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거기에 핵심 그 공간들이 주민센터라든가 박물관이라든가 그다음에 미술관이라든가 이제 여타 이제 공공기관들이 되겠는데요. 저는 이제 여기에 더해서 가장 그 일반 그 시민들이 접근하기가 쉽고 또 우리가 공공기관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그 장벽들을 조금 깨뜨려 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없을까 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어, 그 전주시 권역에 있는 그 마을 금고 이런 이제 공간들이 현재 부분적으로만 그 활용이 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적극 연계해서 공간을 좀 찾아보는 노력을 좀 해보고자 하고 있고요. 공간을 굳이 찾으려고 하는 이유는 새로운 공간을 조성해서 만들어가는데 들어가는 비용, 유지관리 비용 뭐 이런 부분들은 뭐 따로 말하지 않아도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기관들을, 공간들을 지금 현재 관리하고 있고 있는 공간들을 저희가 재단에서 좀 역할을 찾아서 해보면 충분히 이런 부분들을 좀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고민을 하고 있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편적 문화 향후 이 문화예술인 지원은 지금도 그 우리 재단에서 잘 그러니까 해오고 있습니다. 해오고 있는데도 좀 더 좀, 어, 채찍질한다는 그런 그 측면에서 이 부분도 좀 관심을 가져보고자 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다양화해서 그 문화 불균형을 시-, 그 해소를 하고 모든 계층이 다양하게 누릴 수 있는 것은 뭐 기본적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청년 예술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저는 기본적으로 청년들에 대해서는 그 실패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그 공직 생활을 하면서도 늘 고민해 왔던 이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좀 더 실험할 수 있고 좀 도약할 수 있는 기회들을 지금보다는 좀 더, 어, 주어졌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지금 고민을, 어, 해오고 있다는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작에서부터 또 기획하고 또 활동, 공연까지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고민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원로 예술인들에 대해서는 지금 그 재단에서 그동안에 백인의 자화상을 통해서 쭉 해왔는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그 창작 활동 지원을 그 다양하게 좀 그 전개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 문화예술위원회라든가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진흥원, 그다음에 이제 우리 그 광역단체 이제 재단 이런 데에 그 단위 사업들을 좀 더 이렇게 살펴보고 여기에 그 원로 예술인들이 좀 음, 자긍심을 가지고 좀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부분에 고민을 해보고자 하고요. 법률 상담이라든가 이제 심리 상담 이제 이런 부분은 지금 뭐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이제 그 워낙 그 대세가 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그 할 수 있는 부분적인 역할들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법무사회라든가 우리 그다음에 이제 심리 상담 센터 이런 부분들과 이제 연계해서 이분들의 그 지적 재산권이나 재산권이라든가 그다음에 불공정 행위, 그다음에 창작 활동을 통해서 겪는 그 심리적인 그런 부분들을 그래도 부분적으로 재단이 어, 해소할 수 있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런 부분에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기울여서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다음은 이제 앞으로 그 동시대에 이 부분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그 지점에 대해서 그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제 문화융합 콘텐츠 개발과 그 일자리 연계입니다. 어찌됐든 그 문화예술도 과거에 머물러서 과거를 그대로 답습해서는 아, 경쟁이 없을 거라고 보고요. 새로운 그 시대 흐름에 맞게 그 예술 환경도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전주시가 이제 이천칠 년도부터 해서 지금 전통문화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전주시가 이제 전통문화 도시로 아, 전국적으로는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통에 머물지 않고 전통문화를 어, 새로운 기술과 접목해서 새로운 문화예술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그런 창작 활동이나 실험을 저는 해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전주가 가지고 있는 그 특장점들 중에 다른 도시가 갖지 못하는 그런 부분, 특히 이제 판소리 다섯 마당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원형을 보존해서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 원형을 토대로 해서 새로운 어, 창작 아, 활동을 통해서 그 첨단 기술과 접목해서 하면 또 다른 형태의 에, 문화 그 공연 어, 예술이 좀 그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예시해서 저는 그 제가 이제 뭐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특히 이제 제주나 이제 이런 데를 가서 보면 뭐 제주 뭐 아르테 뮤지엄이나 빛의 벙커나 이런 데를 가면 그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그 유수의 이제 그런 작품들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그 미술 세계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희만의 이제 독특한 그 창작, 그다음에 이제 원형이 있는데 이 부분을 새로운 기술과 접목해서 저희가 만들 수는 없지, 없을까라고 하는 부분을 좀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그런 그 빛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첨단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하는 그런 그 예술 작품들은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 시에서 총괄적으로 가져갈 수는 없고 부분적으로 저희가 좀 실험해 볼 수 있는 것은 재단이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저희가 실패도 해보고 경험도 해보고 또 실험도 해보고 하면 새로운 아, 도움닫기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관점에서 그 부분을 고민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그 예술 기록물 정리라든가 이제 디지털을 하는 굉장히 그 시대적으로 중요한 과제라고 저는 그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 좋은 그 기록, 좋은 작품 뭐 이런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냥 한순간에 이런 것들이 그냥 그 저작권이 바뀌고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록물 디지털화하는 작업들도 우리 재단에서 조금씩 가져봄으로 인해서 우리 아까 앞서 얘기했던 우리 그 원로 예술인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의 이제 그 작품들이나 그다음에 기록들이 디지털화되면 그 디지털화된 데이터를 통해서 그 우리가 아, 외부에 공유를 하고 공유를 함으로 인해서 그 자료들이 전주라고 하는 지역이 그다음에 재단이라고 하는 지역들, 우리 전주의 문화예술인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 기록으로 계속 그 노출 빈도가 높아지면 아울러서 전주에 대한 부분적인 그 홍보도 될 수 있고 또 저작권도 지켜낼 수 있는 아, 한 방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연예술 문화 콘텐츠 사업 그 일자리 발굴입니다. 이 일자리 발굴은 대개 이제 저희가 그 계량화해서 디지털 아, 일자리를 그 목표로 세우고 그 계획을 발표하는 것이 이제 순서이긴 합니다만 아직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좀 계량화하지 못했다는 그 말씀을 그 드리고요. 일단 그 무대 기술의 인턴이라든가 공연예술 전문 인력은 현재도 우리 재단에서 지금 음, 그 단위 사업들을 통해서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부분에 좀 더 적극적으로 특히 이제 문화도시라든가 또 관광, 어, 국가 관광 거점 도시 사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그 전문 인력들을 여기서 좀 양성을 해서 이 양성된 인력들이 어, 거꾸로 어, 수도권을 향해서 좀 뻗쳐나갈 수 있는 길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관점에서 저는 제시를 해봤고 고민을 해보고자 합니다. 관련해서 새로운 이제 문화 그 컨텐츠도 발굴하고 특히 그 청년 그 문화 사업 그 스타트업 같은 것은 앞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저는 청년들이 자꾸 실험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좀 어, 고민을 해보면 여기에서 또 청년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전주 문화예술이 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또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그 각급 학교에 지금 그 초등학교 그 방과후 그 학교 또는 돌봄 학교가 지금 그 교육청을 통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어, 정부가 이제 진행을 하면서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좀 고민해 보지 않고 바로 현장에서 그 진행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어, 부분적인 아마 시행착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틈새를 저희 재단이 좀 어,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 부분에서 지금 고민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관련해서 이러한 그, 어, 사업들을 이제 추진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제 실제로 뭐 교류 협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강화해야 될 것이고, 또 더불어서 우리 재단의 식구들, 그다음에 연계된 우리 기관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통 연계 협력을 어, 줄기차게 좀 강화해 나가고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저희 문화재단이 맨 처음 그 시청 뒤에 이제 선호동 사무소 그 노송동에서 이제 그 첫 발을 뗐었고요. 그리고 그 한옥마을에 이제 한변문화관에서 두 번째 이제 이동을 했고, 현재 에, 산업단지 이 문화의 불모지 팔복동에 지금 이제 자리를 아, 잡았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 지역산업과 연계한 새로운 탄소예술은 이미 지금 음, 싹을 틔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성장 과정을 통해서 전주 문화재단이 그동안에 열심히 창의적으로 잘 해왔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그렇게 해왔고, 어, 더불어서 이제 그 우리 재단에 요구하는 또 기대치가 있더라고요. 그 기대치가 어, 문화예술인들은 보니까 그 더 많은 이제 예술 작품을 좀 창조하고 생산하고 보급하고 길을 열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어, 기대하고 있고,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것이 이제 경영평가 지수에서도 이제 나오는데, 우리 시민들이 좀 문화예술을 보다 많이 향유할 수 있도록 좀 지원하고 재단이 그런 역할들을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기대 가치들이 있어서 이 부분에 이제 중점을 어, 둘 수 있도록 그 노력을 하고요. 그래서 팔복 권역을 새로운 문화예술의 아, 랜드마크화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물의 기술과 문화예술이 같이 함께 융복합해서 새로운 문화예술이 아, 탄생할 수 있도록 그런 일을 도모하면서 시민 중심의 어, 문화예술이 좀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 재단과 전주 문화예술이